자, 오늘은 작년에도 왔던 곳이죠. 서원 계곡에 놀러 왔습니다. 이제 사실 오늘 8월 31일 마지막 주예요. 마지막 날이고, 예, 거의 그러니까 휴가도 마지막이라는 거죠. 확실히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여기가 새벽 5시에 와도 자리 맡기가 힘들다고 하는 곳인데 오늘은 사람이 많이 없네요. 자, 오늘도 애들은 신났습니다. 아주. 제 친구 창구가 열심히 또 타프를 치고 있습니다. 또 가서 도와주도록 할게요. 물고기 잡겠다고 아주. 준모 봐봐, 세 마리 어딨어?
너무 작아.
작지 많이. 근데 작아도 자, 이렇게 텐트를 완성했었습니다. 정말 위치가 너무 좋고요. 여기가 서원계곡이에요. 서원계곡. 작년에도 저기 창구랑 왔었고, 물 깊이도 너무 적당하고 너무 좋습니다. 고기가 참 맛있네요. <laughs>
텐트 하나 갖고 올 그랬는데. 텐트 하나 펼쳐놓고 낮잠 자다가.
쌈장 챙겨줘. 자, 이제 벌써 시간이 6시가 다 됐네요. 예, 사람들도 많이 빠지고, 이제 저희도 돌아가려고 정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 도해는 자고 있고, 오늘도 너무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여러분들. 준무형아 여기 있네. 행복하세요.